이번 여름 프리미어 최고의 이적을 꼽는다면 매디슨의 토트넘행이다. 매디슨은 토트넘으로 이적한 후 손흥민과 함께 현재 토트넘을 대표하는 새로운 최강 듀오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손흥민과 매디슨은 올 시즌 개막을 앞둔 시점 토트넘의 새 주장단이 되었는데요. 이전 주장단이었던 요리스와 케인은 이적을 했고 다이어는 토트넘에서 설 자리를 이룬 후 대대적인 주장단의 개편이 있었던 것입니다. 새로 부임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주저없이 손흥민을 새 주장으로 선택했고 부주장으로는 로메로와 함께 새로 들어온 매디슨을 선택했는데요. 사실 매디슨은 토트넘으로 온 지 석 달이 채 되지 않은 시점이라 주장단으로 그를 선택하는 것이 좀 의외였습니다. 하지만 매디슨은 모든 걱정을 말끔히 씻어낼 정도로 지금 주장단으로서의 임무를 잘 해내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유의 쾌활하고 밝은 성격 탓에 선수들과 격없이 친하게 지내고 있는 것인데요. 올 시즌 케인이 뮌헨으로 이적하면서 많은 전문가와 팬들은 케인의 부재로 토트넘의 전력이 약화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손흥민 역시 지난 시즌 지독한 슬럼프를 겪은 상황에 케인의 부재는 더 큰 영향을 끼칠 것이라는 예상이 있었던 것인데요. 하지만 지금의 토트넘을 본다면 이러한 예상들을 비웃듯 토트넘과 손흥민 모두 오히려 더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토트넘이 기록한 칠십 골 중 삼십 골을 케인이 혼자 넣었었는데요. 현재 토트넘은 케인의 빈자리를 여러 선수들이 고르게 메우고 있습니다. 여덟 경기 무패의 기록을 만들어내면서 손흥민, 쿨루셉스키, 로메로, 히샬리송, 에메르송, 사르 등 여덟 명의 선수들이 고르게 골맛을 본 것입니다. 게다가 선수들 사이의 끈끈한 유대가 지금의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의견이 지배적인데요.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주축이 바로 손흥민, 로메로, 매디슨 주장단의 역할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구단 역사상 최초의 아시아인인 손흥민의 신입생 매디슨의 파격적인 선택이 지금 인정받고 있는 이유는 결과적으로 그들이 압도적인 실력을 바탕으로 선수단의 신뢰를 이끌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매디슨은 손흥민이 원탑으로 출전하는 경기에서 손흥민 바로 밑에 위치해 손흥민과 함께 공격 전개에 큰 보탬이 되고 있는데요. 지난 육 라운드 아스널과의 경기에서 손흥민의 멀티골에 모두 도움을 기록하며 매디손 듀오의 활약을 보여준 것입니다. 또한 그는 여덟 경기에서 두 골과 다섯 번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좋은 평가를 받기도 했는데요. 글로벌 스포츠 매체 이에스피엔은 손흥민과 매디슨이 위협적인 듀오를 결성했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넓은 시야와 날카로운 패스로 동료들에게 기회를 만들어주는 매디슨의 경기 운영 능력은 손흥민의 공격력을 극대화시키는 데 큰 힘이 되고 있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과거 토트넘에서 뛰며 잉글랜드 국가대표였던 제나스는 매디슨의 이러한 경기력을 높이 평가했는데요. 현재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일, 이 위 팀인 토트넘의 매디슨과 아스널의 외데고르 중 망설이지 않고 매디슨을 골라 화제입니다. 토트넘 전문 매체 더 스퍼스웹은 제나스의 발언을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했는데요. 제나스는 만약 내가 팀을 꾸린다면 외데고르보다 매디슨을 데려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둘 다 특별하지만 매디슨이 토트넘의 변화에 더욱 크게 기여한 바 있다. 매디슨이 팀에 없다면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일 것이기 때문이라고 밝히며 이어 매디슨은 대단한 선수다. 적절한 무대에 서기만 한다면 월드 클래스 선수로 발돋움할 수 있다. 라며 매디슨이 월클 레벨 턱밑까지 왔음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손흥민 역시 매디슨을 향해 깊은 신뢰를 나타내기도 했는데요. 매디슨이 팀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느냐라는 질문에 매디슨은 정말 좋은 선수다. 우린 지난 몇 년 동안 양질의 패스를 뿌리며 기회를 만들어주는 선수가 필요했다. 그가 매디슨이다. 이는 매우 중요한 사실이다. 그와 함께 경기를 즐기는 건 기쁨이다. 그가 앞으로 더 많은 골을 넣고 어시스트를 해주길 바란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매디슨 역시 손흥민에 대해 손흥민은 주장 역할을 훌륭히 하고 있다. 그는 훌륭한 선수이다. 몇 시간 동안 함께 앉아서 수다를 떨고 또 떨어도 괜찮을 정도이다. 늘 반갑고 기분 좋은 사람이다. 올 시즌 모든 선수를 이끌어야 하는 리더의 역할을 맡았는데 훌륭하게 잘하고 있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스퍼스웹은 토트넘 선수는 물론이고 상대 선수 중 손흥민에 대해 나쁘게 말하는 이는 단 한 명도 없다. 매디슨도 손흥민처럼 낙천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두 사람이 잘 어울리는 건 놀라운 일이 아니다. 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둘 사이에는 장난도 오고 가면서 팬들을 즐겁게 하기도 하는데요. 손흥민은 루턴타운 경기를 끝내고 인터뷰를 했는데요. 진행자에게 매디슨의 골프 자선 경기에 참가하나요? 라는 질문을 받았고 손흥민은 오늘 한국행 비행기를 타야 한다. 그래서 매디슨이 슬퍼했다. 그는 나를 캐디로 쓰고 싶어 했기 때문이다. 라며 웃음을 선사했는데요. 매디슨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손흥민과 캐디의 사진을 합성해 올리며 아직 늦지 않아서 소니 라고 반응해 팬들을 웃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현재 토트넘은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는데요. 축구 전문 매체 에프티비엘은 리그 개막 후 칠 주까지 기준으로 유럽 클럽 파워 랭킹을 매기면서 토트넘을 레버쿠젠, 레알 마드리드에 이어 삼 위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런 큰 활약을 마치고 지금은 시월 A매치 휴식기를 맞았는데요. 대표팀의 일정을 소화하기 위해 매디슨 역시 잉글랜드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그는 현재 끝없이 상승하고 있는 지금 시점에 대표팀 일정을 소화해야 하는 상황을 두고 짜증난다 라는 뼈있는 농담을 했는데요.
그는 영국 비비씨 라디오와의 인터뷰에서 현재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 이것이 승리에 기여하고 있다. A매치 휴식기가 어떻게 보면 조금 짜증나는 시기에 찾아왔다 라며 웃으며 농담을 던졌는데요. 그러면서 매디슨은 절대로 국가대표가 되는 걸 원치 않은 적은 없다. 하지만 현재 토트넘의 경기력이 너무 좋다 라고 아쉬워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그저 농담으로만 들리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매디슨은 잉글랜드 유니폼을 입으면 작아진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지금 토트넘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으며 수많은 여론의 찬사를 받고 있는 선수라는 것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대표팀에서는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번 호주와의 친선전에서 역시 큰 존재감을 드러내지 못하고 결국 후반 이십팔 분 교체 아웃되었습니다. 역시나 기다렸다는 듯 잉글랜드 축구팬들은 매디슨을 향해 맹비난을 퍼부었는데요. 그중 토트넘답다라는 부정적인 의미의 스퍼시라는 단어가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고 소속팀인 토트넘을 비난하는 말을 들은 것입니다. 소속팀과 국가대표팀에서 완전 다른 모습을 보인 매디슨을 보면 토트넘에서의 경기력이 더 대단하게 보이는데요. 현재 토트넘의 선전의 배경을 한두 가지로 꼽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먼저 매디슨은 이 부로 강등된 레스터시티에서 토트넘으로 이적했지만 토트넘으로 오자마자 두 골 오 도움을 기록하는 중인 것입니다. 또한 현 시점 이피엘 최고의 왼쪽 풀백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우도기, 빠른 발로 넓은 뒷공간을 커버하는 반더벤까지 있습니다. 여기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지도력과 전술, 또한 새로 주장을 맡은 손흥민의 리더십이 팀 전력 상승에 날개를 달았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또한 전임 감독인 콘테에게 외면당했던 비수마와 사르 역시 이번 시즌에 왕성한 활동을 하며 토트넘 중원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매디슨과 손흥민의 매디손 듀오가 현재 제일 실력이 좋은 선수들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있다면 토트넘의 상승세는 계속될 것이라는 관측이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서로 가족 같은 팀원들과 함께 좋은 분위기에서 최고의 성적을 내고 있는 것인데요. 이 때문에 매디슨 역시 그의 실력이 토트넘과 손흥민에게 한정된 것이 아닌가 하는 걱정을 하는 팬들의 의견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토트넘의 선수들은 팔 점 무패, 리그 일 위를 달성함으로 그들의 실력을 증명했는데요. 불안정하고 변화가 많았던 토트넘을 리그 일 위로 만들었으니 더 발전하고 강해져 계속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 것이라는 기대와 함께 응원을 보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